제주의 문제는 한종무예요. 한종무 선수가 재능이 있는데 지금 판단이 안 서요. 예, 조금만 더 분명히 간결함을 가져가면 중원을 좀 장악해줘야 됩니다.
네.
연결 좋아요.
자, 왼쪽으로 완전히 열어 제꼈습니다. 수비 두 명을 제껴냈고요. 가운데 살짝 열었어요.
자, 찬스인데요.
자, 박스 안쪽까지.
어, 좋아요. 찬스예요.
박스 안쪽.
찬스예요.
자, 올려가고 슛!
반대쪽으로 슛!
어, 정면!
오호! 아직 안 났어요.
이창근! 이창근 슛!
슛!
수비가 몸으로 막아냅니다.
네.
이창근의 슈퍼세이브.
여기서 한종무 선수가 조금 더 판단을 빨리 했다면 잡는 것보다는 바로 가는 것도 괜찮았어요.
네. 아, 그렇습니다.
예, 그 좋은 선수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경기를 지배할 수 있고 상대 수비수들이 부담을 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전후반 다 뛰라고는 생각 안 해요. 그러니까 외국인 선수들이 분명히 레안드로나 김나프가 나와줘야 돼요.
아, 그런가요? 어. 김희훈 선수의 가슴 트래핑 이후에 슈팅까지 보여주는 장면. 하지만 또 김동준 골키퍼가 잘 막아냈고요. 자, 가운데 쪽에서 헤이스 왼쪽으로 열어줬습니다.
온사이드예요. 자, 이주영 봤어요. 이주영이에요. 왼발이죠.
왼쪽에서 자, 넣어줬습니다만 너무 너무 깊었습니다.
반대쪽이죠. 오호! 네.
네.
지칠 줄 모르는 체력을 가지고 있고, 예, 경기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잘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예. 한 번에 뒷공간으로 넘어왔어요.
아, 지금은 자, 헤이스인데요.
헤이스가 잡아냈습니다.
헤이스예요.
헤이스, 헤이스, 자, 헤이스 골!
헤이스, 헤이스, 헤이스. 자, 자, 오프사이드예요.
자, 하지만 부심의 깃발이 먼저 올라갔군요. 예.
야, 야, 보기는 기가 막히게 봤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 원터치로 줬으면 괜찮았는데 잡아, 잡아서 안, 이거 오프사이드예요.
아하.
예.
그렇군요.
충분히 지금도 원터치로 한 번에 그냥 툭 돌려놨으면 자, 완전히 라인 그냥 깨부수는 거거든요.
바로 수를 끌어봤었던 연제운이었고요. 자꾸 돌아섰어요.
자, 잘 줬어요.
안태현.
아, 연결 좋아요.
자, 주고 들어갔습니다.
한종무 왼발이에요.
그리고 돌아섰던 한종무, 한종무.
어, 파울이네요. 네.
뒤에서 이제 파울이.
네.
자, 중원에 떨어진 공 대전이 얼른 차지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중원에서의 공.
잘 끊어냈어요.
오른쪽.
자리를 잡았어요.
그렇습니다. 자, 대전이 공을 빠르게 뺏어냈고요. 한 번에 찍어차면서 뒷공간으로 보내줬습니다만 로가 끊어냅니다.
자, 공간 열렸어요. 공간 열렸어요. 여기 한종무.
자, 제주가 빠져나오는데요. 한종무가 한 번에 길게 넘겨줍니다만 허락하지 않았던 임덕근이었습니다.
아, 아, 어, 네.
오른쪽에서 낮게 바로 보내주는 공 바로 막혔고요. 자, 왼쪽으로 밀어 넣어줬습니다.
연결됐어요. 자, 헤이스. 자, 반대쪽에 했는데요.
헤이스에게 올라왔습니다. 헤이스, 헤이스, 자, 백승헌, 백승헌, 자, 백승헌 막아냅니다.
반대쪽으로 주면 찬스예요. 찬스예요. 찬스. 슛!
막아내는 이창근 골키퍼인데요.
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앞으로 살짝 내줬고요.
자, 여기서 한종무, 한종무.
그대로 한종무가 공을 일단 지켜냈습니다.
아, 줘, 줬어야죠.
아, 여기서
예. 지금 한종무 선수가 잘못된 거예요. 지금 왼쪽으로 줄 수 있었는데 주고 쉽게 갔어야죠.
네. 짧게 뒤로 내주면서 자, 여기서 태클, 연이은 태클.
자, good 태클이에요. 자, 어, 살려냈어요.
또 한 번의 태클 살려내면서 가운데로 줬습니다.
안 돼요. 자,
그래, 그대로 흘러나갑니다.
제주의 문제는 한종무예요. 한종무 선수가 재능이 있는데 지금 판단이 안 서요. 예, 조금만 더 분명히 간결함을 가져가면 요 공격이 좀 어, 무게감이 좀 실려야 돼요.
아, 그렇군요.
예, 충.
좋습니다. 한 번에 반대쪽 돌려줬는데요.
야, 여기서 끊기면 끊기면 네.
자, 제주가 보려 합니다.
네, 끌어냈어요.
자, 끊어냈습니다.
자, 여기서 과감하게 한종무.
자, 한종무.
아,
한종무의 공을 끊어냈었던 임덕근.
아 오늘 한종무 선수가 조금 더 요 이 볼에 대한 센스만 있으면 예.
예, 없어요. 예.
숨은 그림 찾는 게 아니거든요.
<laughs> 그렇죠.
예.
예.
어, 끊기면 역시 찬스요, 찬스죠.
자, 오, 헤이스요! 내줬어요.
한종무, 한종무 반대쪽 있고요.
빠르게 뜁니다. 한종무, 한종무. 자, 한종무 들어가는 동료를 받고요.
한종무, 한종무 돼요. 이거 자, 헤이스도 있고요. 찬스, 슛, 한종무예요.
내줬어요. 그냥 슛! 골!
한종무.
한종무, 한종무, 한종무의 시즌 첫 골!
이야,
일 대 오로 앞서 나가는 제주 유나이티드입니다.
야, 지금 한종무가 골을 만들어냈는데 백승원 선수 기가 막혔네요.
네,
완벽하게 지금 플레이가 완성도 있는 모습이었고요. 제주의 원정 팬들 꼬마 팬까지 들썩들썩하게 만듭니다.
그렇습니다. 자, 결국에는 한종무 해줍니다.
네, 어, 이제 얘기 들었어요.
<laughs> 아, 예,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김한곤 감독이 왜 한종무 선수를 선택했는지 one shot one kill 걸리면 하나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저를 어쨌든 이상윤 해설위원을 싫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다 도움 되라고 하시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분명히 잘하는 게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럼요. 예.
예. 아, 지금 프로 레벨에서 케이오 안에서 뛴다는 것은 이 선수들은 대단한 거예요.
어, 그럼요.
예.
예. 오른쪽에서 안쪽을 보면서 낮게 깔아서 연결을 해줬고요.
잘 열어줬어요. 오, 찬스예요.
자, 오른쪽을 열어냈습니다.
침착하게 한종무예요. 한종무 반대쪽, 반대쪽.
자, 그대로 한종무 접어서 왼발 슛! 감아봅니다만 먼 쪽을 보면서 감아봤지만 벗어납니다.
허허. 야, 지금 한종무 선수가 자신이 직접 슈팅을 가져갔어요.
네.
자신 있게 때려주는 거예요.
그렇죠. 예.
욕심낼 땐 과감하게 욕심 내는 거 좋습니다. 이상윤, 이승민 선수가 저렇게 플레이한다는 생각도 못할 상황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야, 연결 좋아요. 자, 서진수 반대쪽인데요.
자, 오른쪽 뒷공간을 만들어내면 서진수의 크로스, 헤이스!
헤이스!
자, 뒤로 흘러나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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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에 찬스죠.
자, 테이크를 걸어냈고요.
찬스! 슛!
그냥 슛! 김정민!
아하. 분위기 반전할 수 있는 대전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잡고 돌아서면서 오!
어, 어휴, 아직 못 따라주네요.
아, 그렇군요.
예. 지금도 기다리면 안 돼요.
아, 예.
예. 헤이스예요.
자, 뒤로 이어주는 공 연이어서 일단 끌고 빠져나와보는 김현우.
어.
이정택이
아, 이거 끊겼어요.
앞으로 연결. 어, 이탈로가 뺏어냈습니다.
끊겼어요. 자, 이탈로 돼요.
가운데 쪽 헤이스. 자, 헤이스 끝까지 따라갔고요.
어.
높게 떠서 박스 안에 머물러 있는 공.
할 수 있게끔 지금 되나 이렇게 서서 보면 안 돼요.
아, 예.
예, 경기장, 어, 연결 좋아요.
자, 제주 왼쪽으로 짧았고.
아, 이승, 아, 지금은 서진수 선수 패스 너무 안 좋았어요.
네. 헤이스.
야, 연결되면, 아,
자, 넘겨줬던 공인데요. 이 공이 김현우에게 갔고 한번 끝까지 따라가 봤었던 한종무.
어, 어, 잃어버렸어요.
어, 이탈로에게, 이탈로에게 왔습니다.
야, 야, 저, 야.
이탈로 왼쪽에 헤이스에게 바로 넘겨줬습니다.
자, 헤이스.
헤이스 살짝 접어내면서 직접 끌고 가는데요.
아, 여기서 김정민이 열렸어요.
수비를 끝까지 해봤고 뒤에서 김정민의 오른발 슛!
김정민. 네.
K리그에서.